이번 주는 화창한 하늘 보기가 힘듭니다. 오늘도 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는 낮에 서쪽 지역부터 차차 시작돼 밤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. 내일 새벽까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밤사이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가 예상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내일은 찬 공기가 몰려와 날도 부쩍 추워지겠습니다. 오늘 대구의 낮 최고 기온 십팔 도로 평년 수준을 사 도가량 밑돌겠는데요. 내일은 십삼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 토요일 아침까지 쌀쌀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. 토요일 낮에는 기온이 오르긴 하겠지만 당분간은 낮 기온이 이십 도를 밑돌 것으로 전망됩니다. 오늘은 오후에 중부와 전북부터 차차 비가 시작되겠습니다. 강원 높은 산지에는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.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. 서부 지역, 문경 등 일부 지역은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. 현재 기온 대체로 십오 도 안팎으로 시작합니다. 중부 지역은 낮 동안 십칠 도에서 십구 도의 분포 보이겠습니다. 동부 지역은 내륙 지역보다 기온이 조금 더 낮겠습니다. 청송과 영덕, 포항의 낮 기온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. 토요일에는 비가 그치고 화창한 하늘이 드러나겠고 주말 동안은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